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 화요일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필리핀 해군은 잠발레스 카포네 섬 근처에서 지난 오일 필리핀 해군에 인도된 안토니오 루나함이 필리핀 영해에 들어온 것을 환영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환영 행사에는 지난해 오월에 먼저 인도되어 칠월에 취역한 호세 리잘함이 루나함을 맞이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이월 팔일 저녁에 진행된 연설에서 백신 조달에 있어 부패가 있다는 소문에 대해 다시 한번 부인했습니다. 백신 구입에 사용된 돈은 모두 필리핀 개발은행과 세계은행에서 차입한 것이기 때문에 부정이 있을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락손 상원의원은 이전에 시노박 백신은 경우에 따라 접종당 약 오 달러의 비용이 들지만 필리핀에서는 삼십팔 달러라며 백신 구입에 있어 부정이 있다고 주장했으나 갈베즈 백신 책임자는 실제 가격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접종당 칠백 페소를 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정부의 대응이 연말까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은 필리핀 공산당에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수송을 방해하지 말 것을 경고하면서 군대에게 철저한 보안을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은 도시 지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접종센터로 체육관을 사용할 수 없다면 공립학교 건물을 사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백신 책임자인 갈베즈 장관은 정부가 백신을 수송하기 위한 정부 기관들 사이에서 예행 연습을 실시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번 연습에는 교통부, 관세청, 나이아 국제공항이 함께 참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두테르테 대통령은 로페즈 가문의 소유인 에이비에스 씨비엔에 대한 새로운 프랜차이즈를 의회가 부여하더라도 운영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관 간 태스크포스는 이월 구일 오전에 코로나 백신에 대한 도착 후 콜드체인 및 물류 관리에 대한 예행 연습을 실시했습니다. 오늘 예행 연습은 필리핀의 백신이 도착하면 물류 관리를 담당하는 정부 기관과 민간 조직이 함께 원스톱 통관, 공항에서 적재, 콜드체인 시설로의 운송, 병원 시설과 의료시설과 같은 다양한 목적지로의 배송에 대해 시범 실시를 진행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코로나 백신이 이월 십삼일 필리핀에 도착할 수 있으며 화이자의 십일만 칠천 개 용량의 백신이 도착하면 수도권의 네 개 병원과 세부, 다바오의 특정 의료시설에 배포돼 예방접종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갈베즈 장관은 백신이 세관을 통과하는 데는 삼십 분이면 충분하다고 말했으며 수입 백신은 항공기 내부에 있는 동안 신속하게 검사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통관되면 공급품은 국가의 냉장시설 중 하나인 문틸루파시에 있는 열대의학 연구소로 이동될 예정입니다. 백신 공급의 신속한 운송을 위해 경찰의 호의를 받으면서 이송될 예정이라고 갈베즈 장관이 밝혔습니다.
필리핀 의사협회는 암시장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유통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필리핀 정부 예방접종 프로그램 외부에서 코로나 백신 판매는 공급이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는 두려움을 불러일으켜 의사그룹이 불법 공급 또는 위조 약물에 대해 대중에게 경고하도록 촉구했습니다. 의사협회에 따르면 최근 온라인 채팅을 통해 메트로 마닐라 대도시 지역에서 불법 백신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의사들에게 백신을 구매해야 하는지 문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의사협회는 백신이 최소 천 페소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백신의 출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면서 대중들에게 암시장에서 백신을 구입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필리핀 하원은 필리핀 여객게임 사업자 포고와 서비스 제공업체가 창출한 수익에 대한 새로운 세금을 부과하는 법안에 최종 승인했습니다. 이월 팔일 하원은 프랜차이즈를 부여하는 법이 적용되어 운영에서 발생한 총 수입에 대해 오 퍼센트 세금을 징수할 수 있는 최종안에 찬성했습니다. 포고의 프랜차이즈 세금은 현재 순소득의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산출됩니다. 이 법안은 또한 포고에서 일하고 있는 최소 연봉 육십만 페소를 받는 외국인 직원에게 급여, 임금, 연금, 보상, 보수, 명예 및 수당에 대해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지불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번에 수정된 법안에 따르면 필리핀 정부는 포고에 대해 천사백사십억 페소의 추가 세금을 징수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일부 하원 의원은 중국과 같은 국가에서 불법으로 간주되어 필리핀에 진입한 산업인 온라인 도박에 정부가 합법성을 부여한다는 의미라며 포고 세금 법안 통과에 반대했습니다. 지난해 일부 포고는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과 정부의 산업 제한으로 인해 이미 이십칠만 칠천 평방미터의 사무실을 임대 계약 해지했으며 십사억 페소의 임대 손실과 십이만 칠천 개의 일자리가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외교부는 군사 쿠데타가 발생한 미얀마에 있는 필리핀 국민들을 송환하기 위해 이월 십오일 전세기를 운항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이백오십이 명의 필리핀 국민들은 송환에 관심을 표명했으며 필리핀 대사관은 현재 확인 작업에 있다고 외교부는 덧붙였습니다. 한편 유엔 인권이사회는 이번 주 금요일 미얀마에서 진행 중인 정치 위기를 논의하기 위해 비교적 드문 특별 세션을 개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노동단체는 팔 일 임금 인상과 전국 노동자 대량 해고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노동단체는 두테르테 행정부가 진정으로 실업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단계는 계획된 정리해고를 이행을 중단하고 이미 발생한 대량 해고를 즉시 중단해야 한다고 성명서를 통해 밝혔습니다. 또한 메트로 마닐라에 있는 근로자들의 현재 최저임금이 오백삼십칠 페소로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해 상품과 서비스의 높은 가격으로 실제 가치가 백 페소 손실이 발생했기 때문에 근로자들의 임금 인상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제안된 까비떼 따가이따이 바탕가스 고속도로 프로젝트는 바탕가스에서 열린 가상회의에서 메트로파시픽 톨웨이 코퍼레이션과 메트로파시픽 톨웨이 사우스 코퍼레이션에 따르면 올해 칠월에 시작되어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길이는 오십 점 사삼 킬로미터로 까비떼와 바탕가스를 연결하고 바탕가스 province와 까비떼 마을에 보다 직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이며 횡단할 도시의 개발을 지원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프로젝트의 총 예산은 총 이백오십이억 페소로 세 구간으로 거-, 나누어 건설됩니다. 첫 번째 구간은 까비떼 실랑에서 따까이따이까지 십팔 점 일 킬로미터이고 두 번째 구간은 까비떼 멘도자에서 까비떼 마갈레네스까지 구 점 구육 킬로미터이며 세 번째 구간은 까비떼 마갈레네스에서 나수구부까지 이십이 점 삼칠 킬로미터입니다. 프로젝트가 완성되면 현재 한 시간 사십팔 분이 소요되는 마닐라에서 따가이따이까지 오십오 분 소요되며 나수구부까지는 두 시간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십오 분으로 단축될 예정입니다. 필리핀 국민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후에도 최소한의 건강 프로토콜을 계속 준수해야 한다고 메트로 마닐라 시장들이 팔 일 밝혔습니다. 나보타스 디앙코 시장은 백신은 안면 마스크 착용 및 신체적 거리두기와 같은 건강 프로토콜을 대체하지 않는다며 백신은 추가적인 보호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각 지방정부가 자체 백신 여권 형식을 가질 경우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며 보건부에 통합된 코로나 백신 여권을 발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지난해 성범죄자로 등록된 삼십오 명의 외국인에 대해 입국을 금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입국 금지된 외국인의 수는 이천십구 년 백육십 명에 비해 코로나 바이러스 봉쇄로 인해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성범죄자는 자신의 국가에서 성범죄로 이전에 유죄 판결을 받은 외국인으로서 형을 마쳤거나 가석방 또는 보호 관찰을 받은 외국인을 말합니다. 이민국은 필리핀 여성과 아동의 복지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성범죄자들의 필리핀 입국을 계속 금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중국인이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두 명을 납치하고 몸값을 요구한 혐의로 지난주 목요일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 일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 이 터미널에서 두 명의 중국인을 납치해 사 회에 걸쳐 이백만 위안, 약 천오백만 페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해자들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삼 일 석방되었으며 중국행 비행기에 탑승하기 전 용의자를 체포하기 위한 작전을 펼쳤으나 당시 용의자는 탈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퀘존시 정부는 연초 이 개월 동안 자전거 전용 도로를 추월하거나 불법 주차한 육백십육 명의 자동차 운전자를 체포했습니다. 벨몬트 시장실에 제출된 자료에 따르면 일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오백이십사 명, 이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구십이 명이 체포되었습니다. 벨몬트 시장은 우리는 대중에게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자전거 전용이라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거나 차량을 사용하는 경우 자전거 차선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전거 차선을 사용하거나 방해하는 운전자에게는 일 회 위반 시 천 페소, 이 회 이천 페소, 삼 회 위반 시 오천 페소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퀘존시 벨몬트 시장은 지방정부가 백신 프로그램을 시작하면 육에서 팔 개월 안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집단 면역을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말했습니다. 벨몬트 시장은 집단 면역이 이루어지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도시 인구의 최대 팔십 퍼센트를 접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퀘존시는 백십만 회분의 코로나 백신을 조달하기 위해 정부와 아스트라제네카와 삼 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수도권 경찰청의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여성 경찰관이 병원에서 아이를 출산한 후 코로나 바이러스 합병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삼십이 세 여성 경찰관은 입원 당시 코로나 바이러스의 음성으로 확인되었다고 경찰 측이 말하면서 병원의 안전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필리핀 경찰청의 정보에 따르면 사망한 경찰관은 병원의 사후 관리 섹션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에 의한 급성 호흡곤란 증후군으로 사망했습니다. 현재 세부적인 상황에 대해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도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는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필리핀 경찰청은 현재까지 만 사백팔십일 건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삼십 명이 사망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파사이 루비아노 시장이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반응을 보인 후 자가 격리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루비아노 시장은 직원 중 한 명이 양성 반응을 보여 월요일 피씨알 검사를 실시했으며 양성으로 확진되었다고 페이스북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필리핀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지역은 세부시로 천사백칠십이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퀘존시가 천이십 명, 다바오시가 천육 명, 리잘 칠백십구 명, 까비떼가 육백팔십오 명이 발생했으며 수도권 전체에서는 사천육백삼십육 명이 발생해 일평균 육백육십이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두 번째는 중부 비사야로 삼천삼십팔 명이 발생했으며 깔라바라존 지역도 이천삼백오십일 명이 발생했습니다. 지난주는 세부시를 비롯한 중부 비사야 지역의 확진자 발생이 급증했습니다.
확진자 발생의 그래프를 살펴보면 수도권은 지난해 칠월과 팔월 정점에서 점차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중부 비사야는 지난해 오월과 유월, 칠월에 급증 후 감소 추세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만간 세부 지역에 대해서는 격리에 대한 변경이 논의되지 않을까 전망해 봅니다. 또한 다바오 지역에 대한 확진자 증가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사라 다바오 시장의 고민이 깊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전체적으로 수도권을 제외하고는 각 지역의 코로나 확진자 발생이 현상 유지 또는 증가하는 것이 필리핀 방역기관의 고민인 것 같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이월 구일 오후 네 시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천이백삼십오 명이 증가해 오십사만 이백이십칠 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만 육천삼백구십육 명이 검사를 받아 천삼십구 명이 양성 확진자로 판정돼 양성 확진율은 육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육십오 명이 추가되어 총 사망자는 만 천이백구십육 명으로 증가해 사망률은 이 점 공구 퍼센트였으며 오십삼 명이 회복되어 회복한 인원은 총 사십구만 구천칠백육십사 명으로 구십이 점 오 퍼센트의 회복률을 기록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사십팔 점 공일칠육 페소로 거래되었으며 이월 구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삼 원 내린 달러당 천백십육 점 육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일 페소에 이십삼 점 일팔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화요일 오전 기준으로 북동 몬순이 북부 루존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구름과 함께 소나기가 예상되며 필리핀 서부 지역의 저기압으로 인해 비사야 및 비콜 지역에 뇌우를 동반한 강우가 예상된다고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내일 최저기온은 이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삼십 도이며 일출은 오전 여섯 시 이십이 분, 일몰은 다섯 시 오십팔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